주님은 나의 최고봉 310일 고난에의 동참. 베드로전서 4장 13절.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당신에게 자신과 아무 상관도 없는 수많은 경험 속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같은 경험들은 당신이 하나님의 장중에서 유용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만나는 문제들을 통한 경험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게 하십니다. 아, 나는 그 사람은 감당할 수 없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왜 못할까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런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경험을 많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당신은 그런 경험들로 시간 보내는 것을 어리석은 일이라고 일축해 버렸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보통 사람들과의 고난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밀착되어 있을 때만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을 이해하게 됩니다. 교회사에서 점철되고 있는 일반적인 경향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회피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의 명령을 자기들의 아이디어에서 나온 지름길을 사용하여 속행시키려고 애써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항상 고난의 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 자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개인의 야망을 뿌리 뽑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변화를 받아 자신의 육적인 결단들을 깨뜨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째서 하나님이 그런 길로 인도하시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안다면 영적 교만에 빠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고난으로 우리를 연단시키는지 당시에는 깨닫지 못합니다. 대개 오해하면서 고난의 문을 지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깨달음에 오는 장소에 도착하면 아, 나는 몰랐는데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고 계셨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